Thoracic extension and shoulder flexion exercise. 골반 높이의 케이블을 고정하고 양쪽에는 우드 볼을 겁니다. 양손으로 우드 볼을 걸어서 잡고 런지 자세를 취합니다. 숨을 들어 마시면서 양손을 가슴 앞으로 뽑아내서 손을 뒤집으면서 이마 앞에서 고정을 합니다. 손을 들어 올리고 어깨가 거상된 상태에서 손을 귀 뒤로 보내면서 흉곽을 최대한 들어 올려서 가슴을 확장. 다리를 앞으로 뽑은 쪽에 있는 손을 힙 옆으로 내려서 고정시키고 위에 있는 손은 팔꿈치를 접어서 고정합니다. 숨을 측면으로 들여 마시면서 앞쪽에 다리를 뻗은 쪽에 있는 어깨는 바닥으로 내리고 흉곽만 축구를 시킵니다. 이때 손은 멀리 옆으로 측면으로 뽑아내고 몸통은 회전되지 않게 최대한 가슴을 오픈시킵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발을 더 옆으로 뽑아서 축구를 할 땐 항상 반대쪽에 있는 어깨를 눌러서 요추는 쫓아가지 않게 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위에 있는 손을 들어 올려서 천천히 내리면서 바로.